파격 얼굴 피어싱 공개했던 한소희, 돌연 전부 제거했다. 배우 한소희가 얼굴 피어싱을 모두 제거했다고 밝혔다. 해당 글은 지난 28일 한소희 개인 블로그에 올라왔다. 한소희는 좀 많이 늦었습니다. 잘 지내시나요? 라고 인사한 뒤 경성 크리처 촬영도 잘 끝냈고 갑자기 부쩍 추워진 날씨에 속수무책으로 반팔에 패딩에 이상한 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근황을 전했다. 이어 최근 비염 수술을 한 사실을 털어놨다. 그는 드디어 비염 수술을 했다면서 어느 순간 한쪽 콧구멍으로만 숨을 쉬기 시작하더니 난데없는 코골이에 스트레스를 받다가 이때다 싶어서 그냥 저질러버렸다. 두 콧구멍으로 숨을 쉴 수 있음에 감사하다고 설명했다. 최근 화제를 모았던 파격적인 피어싱에 대해서도 언급했다. 그는 지난달 한쪽 눈 밑에 2개의 피어싱과 입술 밑에 3개의 피어싱을 해 관심을 받았다. 한소희는 혼돈의 피어싱도 했지만 해봤으면 되었다 싶어 지금은 다 제거한 상태라고 밝히며 무조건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피곤한 성격이라고 덧붙였다. 앞서 한소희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사실 피어싱은 하다가 일을 해야 할 때가 오면 빼면 된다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해본 것이라며 내가 하는 작품의 피어싱이라는 오브제가 도움이 되면 안 뺄 생각도 하고 있다고 피어싱을 한 이유를 밝힌 바 있다. 공개를 앞둔 넷플릭스 시리즈 경성 크리처에 대한 기대감도 전했다. 요즘은 쉬면서 또 앞으로 일할 것들 일정들을 정리하고 있다. 곧 만날 경성 크리처 때문에 솔직히 잠도 못 자고 너무 떨린다며 빨리 시간이 갔으면 좋겠다.